아, 엎치니까 나오냐. 바보 행동인데. 아니야. 오, 다행이다. 안 보고 먹을 뻔했죠. 안 보고 먹을 뻔했죠. 나스 증강체 먹으면 안 되죠. 돌려야 되죠. 왔다. 2원 제대로 왔죠. 아니면 베이스를 갈아버려야 될지도. 오랜만에 도박적 플레이 했는데 바로 파산했네. 그쵸? 이거는 그냥 황소부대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죠? 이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해요. 다음 패치 때 좀 조정 많이 들어갈 것 같아, 그죠? 이거 애니 쓰는 잭스 갑시다. 호, 이거 좋은데? 반등의 기회를 노려봅시다. 이렇게 하고 잭스 구인수 피바. 그러니까 잭스 3템 각이 좀 좋아. 이래서 지금 썬파 안 좋은 것 같아. 5연패 채우고 3, 6, 7 7번 지면 딱 2번이네. 2번 먹고 잭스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죠? 오모그 쓰긴 해야 되겠다. 아, 오모그 좀 에반데. 템은 약간 눈을 약간 <gasps> 미치겠다. 이거 게임 어떻게 해야 되냐? 져야 합니다. 저는 이긴 것 같긴 한데 아니지? 나이스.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품쇼로 1등 갑시다.
용의 숨결이다.
조합도 좀 애매하다. 플레 증강일 때 그 슈옹 없는 누누가 좀 약하거든요, 확실히. 근데 기계 계속 강탈하고 어차피 8연패가 목표였으니까.
내가 길을 알아.
제일 쓰고 싶은 건 스택틱이긴 한데 우르고 스택틱 좋을 것 같은데, 그죠? 2호 충격기 안 만들고 모렐로 쓰고 까갑 누누 쓰고 다 지니까 스택틱 솔을 하겠습니다.
아, 이겼다. 아닌가? 이거 좀 사기잖아. 그죠? 사냥의 전율 쌉 상위호환.
후려쳐줄까?
우르곳 하나 쓰고 눈을 우르곳. 마스코트 상징 있으면 6마에 그냥 좀 value 쓸 수 있는데 다시 안 나온다. 치감에 치감을 줬네요 저는. 그죠? 인간 치감인데 원래 쏘리. 죽을 수도 있겠다. 나이스. 휴게소에서 쉬어갈게요. 아니 내릴 것도 없어 이거. 휴게소 만나가지고 어차피. 봐봐. 제대로 휴게소잖아. 뒤에까지. <gasps> 뒤질 뻔했네. 좋아 좋아 좋아. 골드가 제일 좋았습니다. 진짜 애매했어. 나 먹을게.
전 숨지 않으리.
나 항소하기 싫은데. 누누 하나만. 나왔지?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4 마스코트.
포효 소리.
조합은 완성한. 조합 완성. 다 완성했습니다. 4 마스코트만 쓸까? 모르고 그냥 것 같고. 좋다. 그죠? 아, 이 스태틱 우르곳이 진짜 사기네. 갖다 박으면 이기거든요. 그죠? CC 보충도 지리고 괜찮네. 이 조합이 제일 괜찮네요.
단지 그냥 뭐 킵시다. 사전 이런 게 좋은데
그러다 물린다.
이 이상 조합이 좋을 게 없어. 이거를 그냥 이걸로 가는 거밖에 없어 진짜로. 웬만해서 안 죽잖아 나, 그죠? 카이사가 저거 누누 잘 잡긴 하거든요. 근데 저런 카이사는 나 못 잡아. 6마스코트가 아니어가지고 좀 value도 딸리고. 근데 우르곳 tactic이 진짜 개사기긴 하네. 저는 약간 우르곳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우르곳 템 챙겨주자 이거.
내가 알아서 해.
왔다 그래 가자. 우르곳으로 무한수급 가겠습니다. 잔나 넣으면 이민간인의 좀 안정화가 되긴 하겠다. 와, 레오나 미쳤고. 지금 총검 피해 보여? 이거 레오 일성 레오나 안 죽었잖아. 이성 사미라한테 맞았는데. 그냥 눈덩이 박아주면서 그냥 아니 그냥 뭐 D키 눌러가지고 누누만 찾으면은 누누 존나 잘하잖아. 파렵지가 또 조합 그냥 깔끔하게 짜잖아. 아니 미버러지는 그냥 4936 누누 이거 5315잖아. 일성일 때도 쟤 이겼단 말이야. 4코 2성. 꼬르고 꼬서. 아니 잠깐만 마스코트 잠깐만 킹깐만.
절망하고 절규해라.
오 마스코트.
두려움을 인정해라.
이게 쌍택틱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모르겠어요. 애니를 버릴만 한지에 대하여 좀 생각을 해봅시다. 애니를 버릴만 한지. 애니를 이제 애니야 약간 고생했다. 그죠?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내가 바로 무기 그 자체다.
아니 일단은 요렇게 쓰는 것도 괜찮아요. 방패대를 좀 눌러주는 게 좀 조합상이 괜찮죠. 이거 우르곳은 AD니까 거학 받겠습니다. 애니야 끝까지 가자고. 일단은 뭐 뜨는 게 이득이야. 이러면 잘리는 거보다. 그죠? 9레벨을 가면 1등이라고. 갈 수 있을지 사실 모르겠네. 안 가도 할만하지 않을까? 나 지금 루고시 형님이 진짜 일 쌉 잘해주는데. 그죠? 아니 우르곳이 돌아왔어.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번 시즌 라이엇이 너무한 점이 뭔지 아십니까? 옛날에 2코스트 제드에 결투가를 주잖아? 그러면 지금 그냥 결투가 제드야. 그러니까 2원짜리를 이제 4원짜리로 만들어서 애초에 결투가인 상태로 제드를 탄생시킨 거고, 우르곳도 슈발 이거 오 이거 궁 모션 똑같은 거 같아. 그지? 내가 느끼기엔 똑같이 느껴지거든 이거 궁 모션이. 아 진짜 모르겠네. 소소소는 뭐냐. 9레벨 근데 가기가 쉬운 게 우르곳이 돈 뜯어줄 것 같아. 잠깐만, 너무 약하다 벨베스는. 삼성 찍어 와 친구야. 너무 약해 너는. 약해도 진짜 너무 약한데. 밥 먹고 다녀? 왜 이렇게 약하냐? 이거는 나이스. 얘가 서풍 먹게 하고 저는 구원을 먹는 게 좀 낫지 않을까요? 치유력 시켜주고. 그러고 보니 우르곳궁 시즌2 나미궁이네. 그러니까 시즌2 나미궁에 시즌6 우르곳 그냥 장착한 거 아니냐. 그죠? 그러니까 원래는 궁극기를 쓰면 그거였거든요. 우르곳이 <laughs> 집게발로 하는데 그냥 기본 지속 효과, 그러니까 6시즌 우르곳 궁극기 플러스 그냥 나미 궁극기 꼬라 박은 거거든. 애니는 그냥 애니고. 그죠? 애니 띄우고 에코가 요거. 아 모렐로 묻혀야 된대. 나이스. 묻히고 우르곳 궁 이렇게. 아까 이거 복습 많이 했죠. 우르곳 궁 어떻게 쓰는지. <gasps> 뭐야? 뭐 걸렸는데요? 뭐야? 내가 말했잖아 우르곳 덱이라고. 누가 누누 덱이래. 쓸데없이 그냥 씨. 존나 빡치네.
가서 맘마 좀 더 먹고 올래?
드라들어 주세요.
전해드립니다.
삼별수까지 깔끔하네. 시너지 밀을 수 있는 파렵지. 도드라 하면 되니까 장갑 하나 뽑아서. 배치 깔끔했지. 배치 그죠? 배치 방금 그러니까 우르곳 데이터 쌓았거든요. 우르곳이 이쪽에 있으면 이쪽으로 공 쓰고 이쪽에 있으면 이쪽으로 써가지고 배치 완전히 따버렸어. 그죠? 아니 우르곳이 진짜 좋아요.
불축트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황르곳이 다른 시즌 우르곳이랑 비교하지 말라는데요.
아니 다른 시즌 우르곳이랑 비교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정확히 똑같아. 솔직히 말해서 토시 하나 안 바뀌고 똑같아. 레오나의 막템을 대천사 연은 먹읍시다. 갑시다. 일제 아니고 슈웅제드요. 일제였으면 족밥이거든요. 슈웅 제드는 세긴 해 사실상. 배치 완전히 땄다 친구야. 근데 쟤네 방금 빠졌는데? 쌀스택 우르곳인데 파렵지? 궁 한번 맞으면 죽는데 제드야? 왜 피했어? 방금 빠진 거 아니었어요?
반드시 처치한다.
나 공포 한번 맞지? 버그 걸렸네. 그죠? 레이저 제드야? 어쩌라고 친구야. 해봤자 제드지 그냥 씨. 맞아 죽는 거야. 버그로 한번 살면은 뭐 어떡할 거야. 와 근데 우르곳 진짜 좋다. 우르곳의 딜템 박는 건 나는 좋은 그 선택지인 것 같아요. 진짜 좋네. 약간 화공 우르곳 느낌이 나서 솔직히 저는 좀 좋긴 하네요. 그때 그 시절 그 추억 속에 사는 파렵지한테는 그죠? 시원하게 그냥 샤워하자 까비. 슈웅 누누덱하고 배치 존망했다고? 그건 친구야 진짜 네 잘못이야. 슈웅 누누 완성하면 못 막는데. 아니 그리고 누누가 딜라인 모렐로 묻히고 스택틱 딜 들어가는 것도 좀 깨알인 듯 그죠? 진짜로 의미가 있어. 마방각이 이제 이온 충격기는 좀 잘 안 되는 격이 있거든요. 근데 누누한테 주면 진짜 아쉽단 말이야. 근데 이제 루르고트가 또 해주니까 해줄 때는 죽자 달리스야. 또 대박 터졌네. 난 정손은 사실 필요 없거든. 쇼진 대천사? 아이, 아쉬운데 아쉬운 대로 주죠.
나는 로봇이다.
창고만 채우면 1등이잖아 그죠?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6마스코트보다는 4마스코트의 value가 맞네가 아니고 누누 캐리는 무조건 마스코트가 높을수록 좋은데 난 우르곳 캐리잖아. 우르곳 캐리니까 이렇게 쓰는 거고.
여기 있어야 되는데. 나이스. 배치 따라갔고 묻히고 이제 스택틱 들어가고 최대 체력 피해량. 요 콤보가 진짜 지리네. 스르곳이 따라가는 게 그죠? 얘가 지금 끝없는 피자여가지고 근데 좀 아쉽긴 하다. 버그야 우르곳. 아 진짜 value의 끝이네 이거. 우르곳 딜도 세고 그죠? 나 앞으로 스택틱 박아야 되겠다. 아니 그니까 옛날에 화공 우르곳이 개사기였던 이유가 그냥 스택틱 루나 이딴 거 받고 그냥 존나 연승하면서 돈 벌면서 갔단 말이야. 아니, 개사기네 그냥. 스택틱 박아도 되겠는데 이제? 동특은 하지 말자고. 아 근데 이번 시즌 살짝 아쉬운 게 약간의 그 뽕맛 부족이랑 그건 것 같아 진짜. 돌려 쓰는 게 너무 심해. 라이엇을 너무 믿었다 그죠? 7보다는 존나 재밌다고? 발로 만들어도 7보다는 재밌어. 아니 그게 재미없을 수가 없어.